무슨 냄새가 나? 이? 소니야, 무슨 냄새가 나? 내 머리 냄새야. 머리 냄새야, 머리 냄새. 아이쿠, 아이쿠, 아이쿠. 까루 안녕. 나 머리 냄새 맡아봐. 머리 했어. 냄새나? 왜 이래? 응? 응? 수레 왔죠? 냐냐, 냐냐. 써니 이리 와. 써니 이리 와. 옳지, 옳지, 써니도 왔어요. <laughs> 못난이 수레. 못난이. 콩콩아. 콩콩아. 콩콩이는 난 안 좋아하지요. 소니 이거 어디서 났어? 발로 그렇게 찼어?
호미들이 모였다. 호미들이 모였어.
<laughs> 야.
호미들.
아, 어쩐지 없더라. 아, 깜짝이야. 아, 잃어버렸던 걸 찾았어요. 소니가 갖고 놀았어, 이가. <laughs> 소니 안 돼. 소니 안 돼. 안 돼. 야미.
내 얼굴을 기억을 잘 못하는 저는 약간 좀 헷갈리는 거예요. 이 언니가 7인증 체크리스트 문화인데.
수레야, 써니야. 응.
어릴 때 이런 어떤 대뇌 각사는 면에서는 다소의 어려움이 있.
없어.